네, 오늘은 비가 오는 날입니다. 안전 운전하면서 함께 말씀을 더 나누겠습니다. 잭 레비슨 목사님의 성령과 동행하는 40일 20일차고요. 사도행전 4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운전 중이라 말씀 읽지 못하지만 대충 내용은 이렇습니다. 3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기적을 행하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또 이것 때문에 긴장하게 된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소환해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압력을 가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한 대답이 바로 오늘 말씀의 구절인데요. 베드로가 얘기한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이 병자가 어떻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나았느냐? 바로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가 병을 나았고 또 구원을 받았다라고 그렇게 반박을 하면서 그 예수는 시편 118편을 인용하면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인데 집 모퉁이 돌이 되어서 머릿돌이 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구절이죠. 천하 이름 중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라고 담대하게 증거합니다. 이것이 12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재밌는 것은 바로 13절입니다. 13절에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베드로가 아주 평범한 혹은 무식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말씀을 인용하면서 너무 논리정연하게 그리고 핵심적으로 담대하게 반박하며 예수를 증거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그리고 이 사람과 지금 함께하는 이 동료들이 그 예수와 함께한 사람이구나, 예수와 함께 다녔던 사람이구나, 그렇게 사람들이 반응을 나타냅니다. 핵심은 이건 것 같아요. 베드로가 이 118편의 말씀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 118편, 시편 118편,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어서 머릿돌이 되었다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그 악한 농부의 그 종들, 그래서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는 그 악한 종들의 비유를 드실 때 마지막으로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제 자신에 대한 이제 비유셨잖아요. 이것을 베드로가 들었던 것이고 알고 배웠던 것이죠. 즉 베드로가 그냥 갑자기 튀어나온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적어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안에 혹은 그 이상의 시간 동안 말씀으로 훈련되어져 있고 말씀과 가까이 하였던 사람이기에 이런 중요한 순간에 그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오히려 선포하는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이번 한 번만의 사건이 아니라 사도행전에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과 또 예수를 증거하는 많은 사람들의 경우에 동일하게 나타났던 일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어떠한 능력 행하고 또 기적을 행하는 것들 우리가 많이 먼저 생각하죠. 또 가끔 그런 경우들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은사 사역을 하시는 분들의 사역과 메시지를 보면 성경의 이야기들은 별로 없고 심지어는 비성경적인 그러한 내용이나 또 행동들을 하실 때도 있잖아요. 성령 충만의 첫 길은 말씀입니다. 말씀 공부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일주일 내내 일하고 또 주말에 목회하지만 그래서 그런지 정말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게 얼마나 쉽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우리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말씀 가까이 하는 것 어렵죠. 그러나 잠을 조금이라도 15분이라도 30분이라도 줄이고 또 커피 마시는 시간 한 번 아껴서라도 우리가 말씀 보고 말씀 묵상하고 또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또 오늘 내가 배우고 깨달은 말씀 전하고 그대로 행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일 것입니다. 네, 이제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인데 오늘 차분하게 한번 말씀 읽으시고 또 묵상하시고 또 주위의 가족이나 친한 분들과 그것 함께 나눠보시는 시간들 가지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고 말씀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도 일하러 가요. 샬롬.